인도에서 먹는, 아니 내 얼굴이야. 아, 인도에서 먹는 라면이에요. 라면. 라면과 밥. 한식이다, 한식. 너무 좋아. 야, 이거 이 불은 라면 이거 자취할 때나 먹는 그런 맛인데.
일주일 느끼함이 쫙 내려가네요.
한식 만세.
식도 클리닝.
한식 만세. 진짜 식도 클리닝이다 이건 진짜. 인도에서 먹는 라면은 <clears throat> 그냥 혁명이에요, 혁명. <clears throat> 어? 이거 저절로 켜졌네? 나 안 눌렀는데? 대박 사건.
음성인식 된 건 아니에요.
유튜브 귀신 있는 거 아니야? 나 진짜 안 눌렀는데? 먹느라 누를 시간이 없었는데? 카메라가 동영 이거 음성 인식이 돼요?
될걸요? <clears throat> 돼요. 뭐라고 하면 돼요.
진짜요?
김치 이러면 찍히기도 하고 동영상은 모르겠네요.
유튜브 귀신이 혹시 나를 도와주려고 그렇게 한 거 아니야? 만두.
치킨 모모.
치킨 모모?
Yes, 치킨 모모.
오케이. 불은 라면에 <clears throat> 계란에 공깃밥에 만두까지. 이거야말로 Korean 자취생 에디션 아니겠습니까? 너무 좋아요. 식도 클리닉. 자취생 에디션인데 이 만두까지 있을 정도면은 좀 사는 애네. 그죠? 조금 사는 애야. 오늘 여기 일요일인데요. 저랑 같이 지금 동행하시는 분이 교회 가보고 싶다 그래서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슬람과 힌두의 나라 인도에서 교회 좋아요. Good morning, 줄레. 줄레. 신발을 벗고 가야 되나 봐요. 이야, 인도에서의 교회라 정말 특이한 경험 같습니다. 교회 들어왔어요. 교회 들어왔어요. 교회 오빠들이다. 교회 오빠.
On high, who looks far down on the heavens and the earth. He raises the poor from the dust.
너무 졸려가지고 중간에 좀 나왔어요. 쉽지 않지? 아싸. 나도 이제 저기 노래 다 외웠다 외웠어. 야, 이 집 맛집인데 이거 양이 스케일이 소한테 소를 키우고 있는 것 같아. 양 진짜 많아요. 두끼다 두끼. 줄래 줄래 줄래. 250, 250에 샀어요.
어, 집에지.
오케이, 줄래 줄래. 빠이빠이.
짜시들레.
어?
집에 짜시들레.
레 짜시 들레.
짜시. 들레. 어.
오케이.
줄레 줄레 라닥.
줄래 줄래 라다.
라닥.
오케이, 빠이빠이.
야, 봐. 짜시들레.
짜시 들레 줄래.
터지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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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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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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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레 팰리스라는 곳에 왔는데 8월 15일까지 무료라 그래서 입장료가 꽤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번 구경해 볼게요. 문 닫았대요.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이거 하고 다니니까 인도 사람들이 아저씨들이 되게 좋아해요. 얘들아, 길거리에서 이러는 거 아니야. 그래?
Keep following you.
야, 검은 개야. 야, 그러는 거 아니야.
이게가 위에서도 따라왔대요, 계속.
아, 진짜요?
예.
줄래.
저 검은 게 쟤는 포기를 모르는 게 불굴의 강아지네. 불굴견. 야, 포기를 몰라, 포기를. 야, 남자네, 남자. 포기할 때 되지 않았니? 레 팰리스 문 닫아서 저기 사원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즐거우신 게, 피곤하신 게 올라왔습니다. 하늘이 너무 예쁘죠? 마지막 관문이 남아있군. 여기도 꽤 높아요. 한 해발 4000m 정도 되지 않을까. 진짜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이거? 와, 멋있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I love you 인도. 아, 일몰 지리죠. 장난 아니죠. 요, 괜찮아, 형 믿지?
No nice, no nice. है वतन वतन मेरे।
픽셀이 났대요. 픽셀이 났대요.
ग्रह।
갑자기 맹구가 됐대요. 역시 예술의 길은 쉽지가 않아. 맹구 맹구.
You're from?
줄래.
You're from?
From Korea, Korea 줄래.
Korea, Korea,
Korea, Korea 줄래.
Korea, Korea,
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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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래. 그래, 니 뭐 이름이 뭐야? 응? What's your name이 뭐야?
You Rajan.
유라전. 유라전.
Rajan Kumar.
라준 꼬마. 야, 얼굴이 이거 멋있다. 이거. 안녕하세요 해봐. You say 안녕하세요. 알았어. Hello. 자, 지금부터 한국어 교실을 시작하겠습니다. Korean language. 줄래 줄래. Hi. 한국, 이 Korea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줄래 줄래.
안녕하세요.
네, 한국. 안녕하세요. 줄래 줄래. 안녕하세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thank you.
한국.
줄래. 고맙습니다.
Come on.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잘했어요. 자, 잘했어요 is very good. Good, good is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다음은 잘 가.
잘 가.
잘 가 is 줄래 줄래. Bye bye.
Bye bye.
예, 예. 예. 자, you are so pretty is 너 이쁘다.
Yeah. 너 예쁘다.
너 예쁘다.
And you're so handsome is
Is 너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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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He is so 멋있다.
오빠, 오케이. So easy, easy. 오빠 대박.
오빠 대박.
오빠 대박.
오빠 대박.
예, 오케이. 오빠 대박.
오빠?
대박.
대박. 대박. 오빠 대박.
Is you are so very handsome.
오케이. 오케이. You are so pretty. 너 이쁘다.
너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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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대박.
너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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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한국어 교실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줄래 줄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라다키.
사랑해. 사랑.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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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사랑해.
Thank you. 줄래 줄래. 자, cheers! 아, 건배, 건배. 따봉, 따봉. 따봉, 따봉, 따봉. 아, 저 여행한 지 2달 일주일 만에 드디어 한식을 먹습니다. 아, 좋아요. 보기만 해도 아픈 게 낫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삼겹살 들어간 비빔밥인데요. 김치다 김치. 2달 만에 보는 김치. 와. 대박. 아, 맛있다. 아픈 게 다 낫는 것 같다, 느낌이. 줄래 줄래? In hair?
입에다 대고 얼굴에 바르라는 것 같은데요.
얼굴에? 이렇게? 오! 정수리가 차는 느낌이야. 줄래 줄래?
이렇게
최고예요.
<laughs> 차는 느낌이에요. 정수리가 차는 느낌이에요.
우리 정수리가 차고 있습니다. 탈모약 필요 없습니다. 최고예요.
저거 맞추면 되겠네, 이런데.
전 이제 이 버스를 타고 낄롱이라는 곳으로 갈 거예요. 제가 레에 한 보름 정도 있었는데 고산증이 적응이 안 돼요. 그래서 좀 내려가려고요.
내려갑시다. 탈 버스입니다. 10시간. 과연 10시간일까? 야, 이 버스를 타기 위해서 줄이 이만큼 서 있어요. 버스 정류장에서 저녁을 해드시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캠핑이죠. 마치 암표 사듯 치열하게 지금 이렇게 줄 서 있는데 먼저 살라고 하네요. 야, 저 뭐지 저거? 그러면 안 되지. 저기 줄 서 있는데 사람들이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 사람 개무시고 그냥 먼저 돈 주는 사람한테 주네. 이러니까 야, 그 힘드네. 뭐 이쪽 문화니까 어쩔 수 없긴 한데 그래도 줄을 서란 말이야, 사람들아. 이건 아니잖아. 아, 이거는 진짜 미쳤다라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Crazy, crazy. 예? 예, crazy. 아, 진짜 super crazy다, super crazy. 아, 버스를 이렇게 타는 거야. 아, 진짜 파이팅 넘쳐 아주 그냥 다들. 줄래 줄래. 빠이빠이. 나 갈게, 나 갈게, 나 간다. 이 라다크가 저를 쉽게 보내주지 않네요. 쉽게 보내주지 않아. 불법 주차 지렸죠? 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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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래. 최고요. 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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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래. 그래도 제가 레를 떠나기 전에 제 친구 장축에게 한식을 대접할 수 있어가지고, 같이 밥을 먹을 수 있어가지고 너무 행복합니다. 오케이.
I'm so happy.
I'm so happy. I'm really enjoying Korean food.
Yeah. Yeah.
Thanks, Kim.
Thank you. Thank you, my friend. Okay. Good. 최고예요.
최고야.
최고예요.
I give you both, okay? But one is for him, one for you, my broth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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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ank you so much.
Yeah.
Thank you so much.
Yeah, I'm about to fade away.
Ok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Enjoy. Yeah, we'll meet again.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laughs>
감사합니다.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와, 선물 받았어요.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최고예요.
최고예요.
ashtray. I'm sorry that I'm so
최고예요.
최고예요.
inconvenient, okay.
예.
예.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오케이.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제가 이제 곧 레를 떠나야 되기 때문에 기념으로 여기 세 개 있었던 제 옷을 하나 기념으로 드렸고, 아까 장추가한테 노란색 하나 줬거든요. 예. 예. 그리고 아까 세얼간이죠 우리가. 그리고 아까 장추가한테 받은 선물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여기 현지 스카프래요. 뭐지? 이야, 귀엽다. 볼펜인가? 어? 마사지다, 마사지.
어?
마사지 봉인 것 같은데요. 이게 그리고 티벳 제가 스카프를 해보겠습니다. 라다크에서 인기 스타가 될 것 같아요. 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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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래.
노란색 티셔츠 줬다고 또 노란색 스카프를 선물을 해줬네요.
예, 졸래 졸래. 마하바, 아, 티벳이지. 감사합니다.
옴마니 그거 한번 열어보세요.
열어볼까요? 이거. 야, 이거지.
오, 오, 옴마니 써 있거든요.
라이크 이건 그냥 그 친구로부터 진정한 이 티벳 불교인가 이거? 인정받았습니다. 구독해주세요.
와.
이쯤에서 구독해야 됩니다. 좋아요도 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졸래 졸래. 제가 이거 마사지 봉인 줄 알았더니 이게 아주 그냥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뭐 어쨌든 좋게 좋게 잘 사세요. 행복하세요. 달라이라마가 말씀하셨네.